쿠팡에서 매출이 안 오른다고요? 아이템 위너 비율이 몇 퍼센트인지 확인해 보셨나요? 오늘은 쿠팡에서 살아남기 위한 필승 전략, 아이템 위너 비율 85% 확보하는 실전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1. 쿠팡 윙 관리의 중요성. 쿠팡 윙 가격 관리. 아이템 위너가 아닌 상품 탭에서 비위너 상품을 확인하세요. 지난 7일간 아이템 위너의 가격 범위를 참고해서 가격을 조정해야 합니다. 자동 가격 조정 기능 사용 시 설정한 가격 범위 내에서 아이템 위너가 될 수 있는 가장 높은 가격을 자동 조정해줍니다. 왜 중요할까? 아이템 위너가 되면 고객에게 가장 먼저 노출됩니다. 첫 화면 장악이 곧 매출입니다. 2. 배송기간과 판매자 점수 관리하기. 출고 소요 기간은 무조건 짧게 설정. 배송 지연율 낮추기. 정시 배송 이행률이 아이템 위너 선정에 직접 영향. 무료 배송 또는 조건부 무료 배송 설정으로 경쟁력 강화. 3. 고객 문의 대응하기. 고객 문의는 구매의사 있음의 표현입니다. 24시간 이내에 친절하고 정확한 답변이 중요합니다. 응답률과 평균 응답 시간도 판매자 점수에 직접 반영됩니다. 4. 아이템 위너 비율 85% 확보하기. 아이템 위너 비율은 내가 등록한 상품 중 몇 퍼센트가 위너인지를 뜻합니다. 이 비율이 높을수록 전체 상품의 노출, 매출, 광고 효율까지 상승합니다. 자동 가격 조정, 재고 관리, 빠른 배송, 고객 문의 응대로 아이템 위너를 늘려가세요. 아이템 위너는 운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쿠팡 알고리즘은 고객 경험 중심. 가장 잘 준비된 판매자를 최우선으로 노출합니다. 내 상품을 한 단계 올리는 전략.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미 삭제된 상품도 소명이 가능. 쿠팡 영구정지, 계정지, 네이버 가퇴점, 완전 퇴점에 머리 아프신 셀러님들, 전문가가 직접 대응해주는 크몽 소명 컨설팅 링크는 영상 아래. KT FLEX, VPN 1기가, 내선, A 플러스 에셋, 온라인 셀러 지재권 보험, 월간 소명 컨설팅 30% 할인까지 한 번에 제공. 한 번 정지되면 끝입니다. 그 전에 막으세요. 이 정도면 괜찮겠지 하는 순간 신고가 들어옵니다. 지금 영상 설명란에 링크 확인하세요.